안녕하십니까, 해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와볼 산이, 산이 장성에 있는 축령산에 왔습니다. 축령산. 축령산은 어, 다른 산하고 달리 치유의 숲으로 유명하죠. 지친 마음과 몸을 치유해줄 축령산을 오늘 왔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과 함께 몸과 <laughs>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를 한번 해보죠. 여기는 어, 편백나무 숲이 여의도 면적의 두 배라네요. 엄청나죠. 우리, 우리나라의 최대의 편백나무 군락지가 이곳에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 멋진 자연 속으로 오늘 또 한번 멋지게 풍덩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적과 함께 가보시죠. 자, 지금부터 본격적인 등산로에 진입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 아, 몸과 마음을 치유를 한번 해보죠. 아.
자, 이곳에서 산림치유센터 길하고 하늘숲길이 나오는데, 아, 가다 보면 산림치유센터에서 같이 만나게 되어 있네요. 저는 이쪽 새로, 새로 난 이 데크길로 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너무 이쁘게, 아, 보는 것만으로도 어, 힐링이 되고 치유가 어, <laughs> 되는 것, 될 것 같은, 아, 너무 잘 꾸며놨습니다. 오늘은 어, 뭐야, 등반을 천천히 여유 있게 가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천천히 천천히 여유 있게 저랑 산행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에 숨겨져 있는 너무나도 아름다운 길 같습니다. 멋지죠? 아치형으로 이렇게 또 길을 만들어 놨습니다. 정말 너무 너무나도 아름답고 잘 조성이 되어 있네요. 잠깐 밑에 한번 봐볼까요? 음, 엄청나게 울창하죠?
데크길로 올라가는 도중에 이렇게 멋진 view를 또 선사하네요. 자연은 이렇게 우리에게 아낌없이 모든 걸 다 주는 것 같습니다. 어, 차에서 내리기 전에는 살짝 머리가 무거운 듯 했는데 기분상이 아니라 정말 머리가 너무 상쾌해지고, 아, 가벼워진 듯한 그런 느낌이 정말 확 듭니다. 확. 요즘 산에 가면서 항상 느끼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제가 중얼거리는 게 있는데, 정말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것에 하루하루 감사하다는 것을 항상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또 어김없이 그 기분을 더 느끼는 것 같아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거. 지금 현 위치가 여기잖아요. 어, 이쪽 추암마을에서 주차를 해놓고 이 빨간색 데크길로 쭉 따라와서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어, 산림치유센터 쪽으로 해서 축령산 정상까지 갔다가 무래봉으로 해서 어, 모암 삼거리인가요? 이렇게 해서 다시 산림치유센터 이쪽으로 해가지고 어, 원점 복귀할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좀 전에 이정표에서 산림치유센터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아, 편백나무 숲 장난 아니네요. 아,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는 거. 멋집니다. 어우, 대한민국 국유림 백 대 명품 숲입니다.
테마숲길 축령산 정상 육백 미터 남았네요. 아, 긴 호흡을 한번 내쉬어 봅니다. 아, 아름드리 편백나무가 보이시죠? 아, 지금부터 시작인가 봅니다. 아,
킬로미터, 현재 고도 사백 입니다.
축령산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상당히 가파르죠. 네. 드디어 아, 축령산 정상에 아, 도착했습니다. 정상석. 아, 안녕, 반가워. 아, 우, 저 멀리 보이는 데가 어딘지 잘 모르겠습니다. 시내가. 아, 얘가 장성인지 고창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정말 시원합니다. 여러분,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딱따구리 굴입니다. 아, 신기하죠? 축령산 정상에서 잠깐 쉬었다가 금곡마을 쪽으로 어, 내려오는 길인데 바위가 엄청나게 멋있는 바위가 있습니다. 한번 올라와 보고 싶은데 그러면 안 되겠죠.
반경 백 미터 안에 객지가 있어요. 오십 미터 내로 가까이 가서 획득해주세요.
군데군데 저렇게 쉼터, 쉼터도 이렇게 잘 만들어 놔 있고, 국립공원인가요, 여기가? 그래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아, 버섯 모양으로 아, 독특하죠. 산을 다니다 보면은 이렇게 독특한 나무들이 아, 가끔가다 종종 보이죠. 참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어, 지금 여기 이정표 보이시죠? 여기서 금곡마을 쪽으로 어, 내려가야 됩니다. 금곡 화장실 방면 이쪽으로 이, 어, 지금 여기 시그널 보이시죠? 시그널 보이시죠? 근데 제가 잠깐 착각을 해가지고 이쪽 방면으로 가다가 다시 되돌아왔어요. 아, 거의 이 킬로미터 정도를 가다가 아무래도 이상해서 다시 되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절대 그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그리고 산에서는 이 시그널을 무시하면 안 돼요. 이게 생명을 <laughs> 살릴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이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작은 일 미터 폭포입니다. 일 미터 폭포. 자, 여기서 보시면 산림치유센터 영 점 구 킬로미터 되어 있는데, 저는 걷기 쉬운 길로 해서 자, 가보겠습니다. 엄청나죠? 정말 걷기는 너무 편한 길이다. 세 살배기 꼬마랑 손잡고 걸어도 될 만큼 너무나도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구름이 잔뜩 끼어 있는 날씨고, 그리고 습도가 좀 높았지만은 전혀 그런 것을 못 느낄 정도로 어, 너무 상쾌합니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정말 상쾌해요. 자, 보시면은 길이 정말 너무 잘 돼 있죠. 여러분, 어, 뜻밖의 선물을 받은 것 같아요. Oh my God, 이게 뭐야? 우! 이게 축령산 전망대래요. 와, 아, 막 갑자기 등 쪽에 소름이 쫙 올라오는데. 잠깐만요, <laughs> 여러분. 와, 어, 이게, 이게 다 편백나무 숲입니다. 아, 진짜 미쳤네. 아, 여러분, 이렇, 이런, 아, 이걸 이렇게 보는데 안 와 보실래요? 어머, 저 새 날아가는 거 봐. 아, 대단하다. 오, 진짜 엄청납니다. 와, 다시 한번, 아, 보시면은 저 너머가 광주인 것 같아요. 광주. 저 멀리 보이는 산 있죠? 그 너머가 광주인 것 같습니다. 오! 오! 너무 좋습니다. 아, 오늘 또 어마어마한 산에 오네요. 아, 여러분, 여기 축령산에 오시면은 축령산 전망대는 꼭, 꼭, 꼭 와보셔야 됩니다. 정말 안 와보시면은 너무 후회됩니다. 아, 이건 진짜 뭐라고 직접 보기 전에는 절대 이 어마어마한 이 광경을, 아, 제가 뭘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꼭 와보세요. 우와, 이 길 보세요. 데크길이. 와, 이게 진짜 뭐지 이게. 와, 데크길이 정말 미쳤습니다. 이렇게 재미있는 데크길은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와, 이거 보세요. 완전 진짜 개쩝니다. 오, 와, 진짜 이 데크길 어떡하지? 너무 좋은데? 다음에 이 영상은 이 배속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데크길 재밌죠? 치유센터, 치유센터 방향입니다. 와, 정말 이, 어, 편백나무 숲 정중앙에 지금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어, 막 이거 소름이 끼칠 정도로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한번 볼까요? 오, <laughs> 너무 재밌습니다. 너무 진짜 좋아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꼭 한번 와보세요. 정말 기분이 좋아지는 하루를 만끽하고 가실 거예요. 후회 안 하고. 꼭 와보세요. 자, 가봅시다 또. 어, 다 내려왔습니다. 어, 먼저, 음, 장성 군수님께 너무 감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잘 되어 있는, 어, 뭐라 그럴까요? 편백나무 숲? 뭐라고, 뭐라고 이거 공원이라 그래야 되나? 이걸 잘 모르겠는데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어디에다 내놔도 아, 뒤처지지 않을 만큼 정말 잘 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산림청 관계자분들께도 너무나도 <laughs> 감사하다고 또 이렇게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음. 이제 주차장까지는 얼마 안 남았어요. 다 내려왔네요. 오늘 또 해적은 너무나도 즐거운 산행을 하고 돌아갑니다. 어, 다음에 또 어떤 산으로 여러분과 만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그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랄게요. 자, 지금까지 해적이었습니다. 안녕.
오늘 총 운동 시간은 여섯 시간 십이 분 정도, 그리고 거리는 십사 킬로미터.